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오메가쓰리 듬뿍 들어간 봄동된장국 시원하고 얼큰하게 끓여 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초간단입니다. 봄동 큰 거 한 포기 이천 원 줬거든요. 오늘 이천 원의 행복이 되겠습니다. 봄동된장국에 들어갈 부재료하고 양념 소개할게요. 농축육수 세 알하고요. 마늘하고 집된장입니다. 들기름하고 볶음 통들깨가루입니다. 그리고 무 한 도막하고 대파하고 청양고추 두 개하고 홍고추 하나 준비해 줍니다. 봄동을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. 밑동을 잘라 줍니다. 잎을 하나하나 떼주세요. 살짝 데칠 겁니다. 끓는 물에 봄동을 살짝만 데쳐 줄게요. 흙먼지가 안 나도록 서너 번 헹궈 주세요. 깨끗하게 헹궈 줍니다. 세 번 정도 헹궈서 물기를 꼭 짜주세요. 농축 육수 세 알을 넣고 육수물을 내줍니다. 육수 끓을 동안 봄동을 썰어줍니다. 살짝 데쳐서 아삭아삭합니다. 썰은 봄동 밑간을 해줄 겁니다. 마늘 큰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집된장 큰 두 스푼입니다. 들기름을 좀 넣어주습니다. 조물조물 밑간을 해주세요. 들기름이 들어가서 오메가쓰리가 들어가서 굉장히 구수하거든요. 국 끓여 놓으면은 조물조물 이렇게 밑간을 좀 해줍니다. 여기에 무를 조금 삐져 넣어주세요. 무를 삐져 넣어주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. 홍고추 하나, 청양고추 두 개 송송송송 썰어줍니다. 대파 한 뿌리 어서 썰게 해주세요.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무하고 봄동 밑간한 거 다 넣어줍니다. 그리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. 한 소끔 끓여서 무가 익으면 여기에 파하고 청양고추, 홍고추하고 다 넣어줍니다.
통 볶음 들깨 두 스푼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더 끓여줄게요. 자, 부산아지매표 봄동 들깨 된장국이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